엄청난 강력한 마법의 이름 뭘로 지어야 될까? 이 이름을 짓는 게 가장 어려운 부분인데, 하지만 전 또 정해져 있습니다. 오늘의 게임은 My Animation Story, 나의 애니메이션 이야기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무의미한 애니메이션 주인공을 만들고 다음과 같은 작업을 완료하여 그녀의 이야기를 써보세요. 자, 그러면 애니메이션 이야기를 한번 써보러 가보겠습니다. New game. 뚜 뚜루뚜루뚱. 우리는 애니메이션을 주제로 한 게임을 만들고 있으니 이것이 파란머리 애니메이션 소녀의 이야기입니다. 자, 파란머리 소녀. 어떤 파란머리가 나올진 모르겠지만 파란머리 소닉이라도 나오려나? 음, 궁금하구만요. 잠깐, 그 사람은 어디 있지? 아, 사실 아직 그래픽이 없잖아요. 맞죠? 아직 뭐 그린 게 없으니까 나온 게 없어. 일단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첫 번째 작업은 해당 스프라이트를 그리는 것입니다. 먼저 스케치를 해보세요. 질문 이 번, 그냥 내 눈앞에 나타나게 해줘. 이 번은 조금 뭔가 낭만이 없고 그래도 스케치하는 게 낫지 않을까. 자, 그러면 일단 스케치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낫지 그래도. 자, 이렇게 보면은 어, 일단 밑그림은 그린 것 같아. 지금까지 괜찮아 보이는데 이제 몸통과 팔의 나머지 부분을 그려보겠습니다. 꽤 좋아 보이는데? 이제 선화로 가서 색칠을 해봅니다. 자, 일단 팔, 다리를 다 그렸기 때문에 선화로 가서 이제 색칠을 해보는 거죠. 그리고 몇 가지 마무리 작업을 하면, 자, 됐습니다. 완료! 자, 이렇게 해서 저의 캐릭터가 만들어졌어요. 파란 머리의 캐릭터입니다. 여자 캐릭터구만 일단은. 아, 잠깐만요. 내가 파란 머리라고 말한 것은 윈도우 엑스피의 파란색이 아니라 청록색과 같은 것을 의미했습니다. 어쨌든 그건 지금 다리에 있는 물이죠. 새로운 주인공의 이름을 정해보세요. 자, 일단은 새로운 주인공의 이름을 정해보라고 합니다. 일단 이걸 눌러서 이 친구의 이름은 뭘로 할까? 제가 정해둔 거 있습니다. 이 친구의 이름은 오늘부터 오징어입니다. 네, 오징어를 적어주도록 합시다. 아이디. 자, 이러면 완료. 그런데 제가 작업에 관해 언급한 것을 기억하시나요? 이는 기본적으로 게임의 목표입니다. 그리고 보상은 토큰입니다. 당신은 이미 첫 번째 것을 얻었어요. 바로 여기 있는 이 스프라이트입니다. 자, 여기 있는 이렇게 한 가지 단계를 깨 나가면은 어, 뭔가 토큰을 준다고 합니다. 작업을 완료하면 토큰을 받습니다. 여섯 개의 토큰을 모두 모아 게임의 특별한 깜짝 엔딩 잠금을 해제하세요. 자, 여섯 개의 토큰을 모두 모으면 당신들이 기다리는 어마무시한 엔딩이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 좋아요. 두 번째 작업, 어떤 종류의 애니메이션 오징어가 속하는지 결정해야 합니다. 자, 당신이 마음에 드는 것을 선택하세요. 첫 번째는 미스터리, 판타지, 메카. 아, 여기서는 바로 판타지지. 자, 판타지를 선택해줍니다. 예, 나도 판타지를 좋아하는데 좋은 선택이야. 우리가 이걸 사용하지? 사용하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오징어는 판타지 시나리오에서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녀의 외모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폭발 주문을 전문으로 하는 엄청나게 강력한 마법사일 것입니다. 자, 엄청나게 강력한 마법사일 것이라고 합니다.
주석에 적힌 내용은 바로 폭발을 일으키는 주문입니다. 그녀는 가장 두려운 생명체들을 죽이기 위해 이 힘을 사용했을 것이에요. 아마 드래곤들이겠지요. 그녀에게 가장 놀랍도록 강력한 마법의 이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용이라도 죽일 수 있을 것입니다. 용을 죽일 수 있는 마법? 용을 잡을 수 있을 정도면은 거의 애니메이션 세계관에서 최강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원하는 대로 강력한 마법을 정해보세요. 최대 십육 자예요. 엄청난 강력한 마법의 이름 뭘로 지어야 될까? 이 이름을 짓는 게 가장 어려운 부분인데, 하지만 전 또 정해져 있습니다. 대문자 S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소문자 I, U를 눌러주면서 즈 그냥 호날두를 찾아버립니다. 자, 스요입니다. 저의 강력한 마법은 좋아요. 안타깝게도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합니다. 다른 옵션을 선택해보세요. 메카를 선택해서 주도록 합니다. 메카 좋지 로봇. 그녀의 디자인은 이것을 하기에 충분히 멋지지 않습니다. 아, 이건 별로 안 어울리나? 그러면은 미스테리로 갑시다. 자, 이제 장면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오징어는 세 건의 살인사건을 해결하기 위해 고용된 형사입니다. 처음에는 무연고에, 처음엔 그렇게 많은 사건을 맡을 동기가 없었지요. 하지만 피해자 중 한 명이 그녀의 어린 시절 친구라는 것을 알게 된 후 그녀는 받아들입니다. 자, 이렇게 일단 사건이 생겼죠. 피해자 중 한 명이 그녀의 어린 시절 친구라고 합니다. 이거는 내가 꼭 찾아야 돼. 시리즈의 중간쯤에서 초자연적 요소가 작용하고 있다는 것이 밝혀집니다. 그것은 완전히 유령이죠. 초자연적인 요소? 유령? 결국 유령이 아니라는 것이 밝혀지고 그건 그녀의 파트너가 지어낸 것이었습니다. 그 파트너는 알고 보니 초지능 연쇄살인범이었습니다. 띠요, 이런 결말이라니. 잡히긴 했지만 잠깐, 뭔가 앞뒤가 안 맞아. 오징어는 그녀가 일찍이 가질 수 없었던 단서를 발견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범인이 남기고 간 거야. 그녀는 이제 그것이 사실 어린 시절의 유령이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녀를 도와주던 친구는 그녀를 안내하며 정답이야. 좋아, 다 좋은데 오징어처럼 느껴져. 인생의 한 단면에 가깝죠. 미안, 네가 지금까지 한 모든 일이 헛수고였던 것 같아. 아니, 뭐가 뭐가 헛수고였는데 결국. 잠깐만요, 안 돼요. 과제 일을 완료하셨으니 토큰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축하해요. 아니 뭐 뭐야 이렇게 싱겁게 끝났다고? 살짝 아쉽긴 하지만 뭐 토큰을 준다니까. 과제 삼으로 넘어가기. 오프닝곡 가사 쓰기입니다. 어쨌든 이 부분은 장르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한 단어가 빠진 가사를 줄 테니 채워주세요. 자신의 단어로 빈칸을 채우세요. 야생으로 가십시오. 당신이 원하는 무엇이든 쓰세요. 당신은 당신이 쫓고 싶다고 말합니다. 불같이. 뭘 불같이 쫓고 싶냐? 저는 우주를 쫓겠습니다. 우주로 가자. 믿어 믿어, 넌 될 거야. 자, 이렇게 I can do it 이렇게 적어줍니다. 아주 나이스하죠? 하지만 당신은 항상 그리워할 것입니다. 자, 누구를 그리워하냐? 나를 그리워한다. Why 어디서 Why my my. 누가 되려고 했습니까? 슬퍼하는 것이 있는 것보다는 낫습니다. 자, K까지 하면서 어, K가 어딨어? 자, 그리고 날 깨워줘요. Wake me up and. 자, 이거는 바로 써줍니다. Miss S 어딨어? S. S를 적어주면서 끝. 좋아요. 재미있었나요? 당신이 쓴 글을 보자고요. 당신은 불처럼 우주를 쫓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믿어요, 믿어요. 당신은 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당신은 항상 나를 그리워할 것이에요. 누가 되려고 했습니까? 슬퍼하는 것이 돌아오는 것보다 나아요. 저를 깨고 그리워해주세요. 깨워줘요, 수. 바로 호날두가 되어버렸지요. 그리고 여기 세 번째 토큰이 있어요. 감사합니다. 세 번째 토큰을 얻었구만. 운이 좋은 특별한 날, 당신은 방금 무료 토큰을 얻었습니다. 무료 토큰이라니, 와우. 네 번째 작업은 이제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과제 오는 팝 퀴즈입니다. 자, 오징어의 머리는 무슨 색입니까? 자, 윈도우 엑스피 blue였어. 이거는 이거였던 것 같으니까 자, 바로 정해주고요. 자, 퀴즈 이 번. 오징어의 티셔츠는 무슨 색입니까? 분홍색이었어. 이거는 핑크. 자, 하늘은 무슨 색입니까? 이거는 파란색 아닐까? 블루. 농담이에요. 그건 사실 질문 중 하나가 아니에요. 아니, 이거를 농락해버리시네. 질문 사. 오징어의 셔츠에는 어떤 동물이 그려져 있었나요? 일 번 bunny, 이 번 hare, 삼 번 rabbit. 아니, 어차피 똑같은 토끼인데 토끼를 눌러줍니다. 예, 다 맞췄네요. 여기 상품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토큰입니다. 마지막으로 과제 육. 이것은 존재하지도 않습니다. 마지막 토큰은 우리가 그 과정에서 형성한 우정에 대한 것입니다. 여행에 관한 것이지 목적지에 관한 것은 아니죠. 글쎄, 당신 그것을 봐주시겠습니까? 여섯 개의 토큰을 모두 모으셨어요. 와우, 드디어 드디어 여섯 개의 토큰 다 모았죠? 이제 끝까지 오셨으니 제가 보여드릴 시간입니다. 스페셜 엔딩. 애니메이션에서 어떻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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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잠, 잠시만, 폭탄이 터져버렸지요? 뭐라고요? 토큰이 타들어가고 있어요. 아니, 왜, 왜 토큰이 타들어가고 있어? 가, 갑자기 무슨 일이야? 누가 이런 짓을 했을까요? 엥? 자, 갑자기 용가리가 나왔습니다. 왜 쓰리디 용가리가 등장하죠? It's a dragon! 오엠지, 오엠지, 아니, 이럴 수가. Dragon이라니 정말 예상치 못했다. 그는 당신을 멀리하기 위해 모든 토큰을 불태웠습니다. 특별한 서프라이즈 엔딩. 그는 사악한 짐승입니다. 하지만 우리 둘 다 어떻게 그를 이길 수 있는지 알 것 같죠? 당신이 가진 것을 그에게 보여주세요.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아니면은 씨오인데 가장 강력한 마법이 즈를 써보겠습니다. 자, 오징어 씨오를 사용합니다. 즈를 사용하면서 자, 더 크게 외쳐볼까요? 수 기습붕괴 해버렸죠? 자, 가장 강력한 마법으로 뻥 터져버렸습니다. 어휴, 우리는 오징어의 도움으로 그를 물리칠 수 있었어요. 서사시적인 대결. 어? 아, 초특급 서프라이즈 엔딩? 방금 목격하셨잖아요. 깜짝 놀라셨죠?
좋아요. 용과의 만남은 처음부터 계획된 일이었어요. 아니, 이게 계획된 일이었다고? 이걸 노리고 있었구만. 꽤 영리해요. 알아요. 저는 깜짝 놀랐고 다 연기했어요. 아, 연기였다니 이게 다 연기였어? 자, 여기까지였습니다. 다운로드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멋진 하루를 보내시길 바래요. 뭐 이렇게 해서 끝난 건가? 크레딧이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누가 만들었고 뭘 사용했는지 이렇게 나옵니다. The end. Thank you for play. 진짜 대반전 엔딩이었고 갑자기 용이 나온다고? 그리고 최고의 마법 씨이오로 물리쳤습니다. 또 당신입니까?